우리 주민들께서 이렇게 더운 날씨에 연세도 참 말로 표현 못할 정도로 많으신데 고생하는 이 의미를 확실히 표시하기 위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을 간단 명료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의 특히 의성군 군수 김지수님을 중심으로 하여 공항 TF팀을 만들어서 주민들에게, 특히 의성 군민, 비안면민, 이 주민들에게 온갖 감언이설로 현혹하는 말을 하여 정신을 흐리게 한 다음 투표를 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그 중에 특히 유치를 할 때 공무원들이 주야로 각 면에 조를 짜서 다니면서 하나의 예를 들면 우리 비안면에 있는 농업기술 보급센터에 주민들 모아놓고 공항건설은 이렇게 한다, 이런 식으로 발표한 다음에 지금 자행되는 그 작태는 자기들 멋대로 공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떤 국가든 주민의 힘이 없는, 국민의 힘이 없는 그런 국가는 이내 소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민들 끝까지 대동단결하여 우리의 남은 여생을 이렇게 뜨거운 햇볕 아래서 고생하면서 하는 그 이유를 반드시 되찾아와야 합니다. 주민 여러분, 우리는 공동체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적인 것은 배제하고 우리의 삶을 누가, 행복권을 누가 짓밟는단 말입니까? 헌법에 보장된 우리의 삶의 행복권. 예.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당당하게 주장하여 쟁취해야 합니다.
더 할 말은 많습니다만은 우리 주민들께서 연로하시기 때문에 이것으로 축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